어떻게 된 거예요? 지금 어디예요? 정말 연수 간 거 맞아요?
어, 연수 중이야.
사람이 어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. 언제 끝나요? 언제 오는데요?
아직 몰라.
하여튼 무심한 건 알아줘야 된다니까. 연수받는 사람이 어떻게 연수 일정도 모르고 있어요. 나하고 공부할 때처럼 아무 생각 없이 있는 거죠? 틀림없이 연수 성적 꼴찌일 거야.
민수현 씨, 블랙잭 콜입니다.
나 이제 나가봐야 돼요.
잠깐만. 수연아.
네.
수연아.
왜요?
밥 먹었어?
<laughs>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요? 정말 할 말 그거밖에 없어요? 아, 나 이럴 줄 알았어. 사랑한다는 말 한 번 듣기 정말 힘드네. 미나 씨 오면 또 술 먹어야겠다. 술 취해서 잠들어 있음 사랑한다는 말 또 할래나?
민수현 씨, 블랙잭 콜입니다.
예! 나 정말 나가야 돼요. 이나 씨는 죽어도 못할 것 같고 나래도 해야겠다. 사랑해요.
잠깐만.